반갑습니다. 키울난원입니다. 오늘도 저희 키울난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많은 애란인들에게 대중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명명 등록품 세 품목을 준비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첫 번째 품목은 가장 요즘 핫하게 많이 찾고 계시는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전진 1촉의 1 신화개체이고요. 두 번째 품목은 두화소심에서 단연 으뜸이라고 볼 수 있는 1월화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품목은 인기 중투호 송정, 깔끔한 전진 세촉으로 아주 좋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단엽복륜 신라 소개드립니다. 전진 1촉의 1 신화개체이고요. 보시는 대로 무늬 발색이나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짱짱하게 잘 길러진 개체입니다. 사이즈는 6에 0.6 사이즈고요. 뿌리 상태랑 건강해서 증촉하시기에 아주 좋은 종자목입니다. 요즘 신라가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추천드립니다. 신라 벌브랑 뿌리 확인해 볼게요. 긴 뿌리 잘 뻗어 있고요. 현재 신화 쪽과 전진 쪽에도 새 뿌리가 잘 내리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튼실하게 잘 내려 있고 신화도 튼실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내리고 있는 신라입니다. 마지막 상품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두화소심에서 단연 으뜸인 1월화 전남 진도산지로 송기련님께서 명명 등록하신 아주 인기 있는 명명 등록품입니다. 전체 장모습이고요. 모촉은 현재 12.5에 1cm까지 나오고요. 전진촉은 7.5에 0.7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은 1월화 이번 기회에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월화 벌브랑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긴 뿌리가 세 가닥에 짧은 뿌리도 세 가닥 정도 됩니다. 확인되고요. 네, 현재 신화가 약간 밑달린 감은 있긴 합니다. 튼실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서 배양하시기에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네, 현재 자마도 또 하나 더 확인되는 모습 보이네요. 네, 정촉하시기에 아주 좋은 개체 1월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품목 인기 중투호 송정 보시겠습니다. 전진 세촉입니다. 전진촉에 와서 무늬 발색이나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더 발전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전진 기준 14.5에 0.6 나오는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상태 아주 양호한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송정 벌브랑 뿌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뿌리는 전체 10가닥 정도 길게 잘 뻗어 있고요. 벌브 상태도 탱글하니 좋습니다. 현재 모촉과 전진촉에 자마 크게 또렷하게 달려가는 모습 확인됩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상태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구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혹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